예, 안녕하십니까. 이 주차 내용 간단하게 안내하고 또 여러분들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 지난주에 논문과 관련돼서 얘기를 했었고, 과학교육학회지에 나오는 논문들을 한번 좀 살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그 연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을 연구할 것인가를 찾아야 된다 그랬고, 그걸 찾는 과정으로서 제일 좋은 거는 다른 사람이 했던 연구들을 바라봐야 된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럼 이제 과학교육 논문들은 과연 어떤 저널이, 어떤 논문이 있는가 라고 얘기를 해, 해보면은, 아까 말한 대로, 어, 저 지난주에 말한 대로 학위 논문이 첫 번째가 있을 수 있는데, 사실 학위 논문이라고 해서 모두 다 잘 쓰고 이런 것들은 아니, 아니거든요. 뭐 이 개인적인 차가 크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 좋을 만한 것들이 그 뭐 대학교를 보면 서울대라든지 교원대라든지 이대라든지, 왜 이제 왜 세 개의 대학을 얘기하자면 여기가 가장 규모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문이 많으니까 그 중에서 괜찮은 논문들이 나올 확률이 좀 많이 있다는 거죠. 이 학위 논문에서는 뭘 보냐 하면은, 학위 논문은 여러분들이 보면 알지만 그 굉장히 양이 많잖아요. 그 양이 많다라고 하는 건 결국 뭐냐 하면은 그 여러 정보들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학위 논문 같은 경우는 서론과 이론적 리뷰들이 있는데, 요 두 개가 거의 한 삼십 쪽에서 한 오십 쪽 정도 되-, 되거든요. 그럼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할 만한 것들이 괜히 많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학술지인데, 우리나라 학술지 과학교육을 주로 다루는 학술지는 이제 한국 과학교육학회지, 그 다음에 뭐 초등 쪽에는 초등 과학교육학회지인가요? 과학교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에 대해서 각각의 또 논문들이 있는데, 그래서 물리 같은 경우에는 새물리라고 하는 논문에 아, 물리교육 논문들이 꽤 많이 실려 있고, 생물은 생물교육 학회지가 있죠. 이거 말고 그 여러 교과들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주로 이제 교과교육과 관련된 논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대 교과교육연구소에서 만들어진 논문이 있고요. 경북대 같은 경우는 경북대 교과교육연구소에 나온 논문이 있고 경북대학교 과학교육연구소에 나온 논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산대 같은 경우도 어, 이 교원, 아, 뭐죠? 교사교육연구인가요? 그게 또 있습니다. 또 뭐 지금 등재지가 있던 현장과학교육이라는 학술지도 있고요. 이 외에 뭐 교원교육이라고 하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에너지 기후변화 교육학회지 뭐 등등등등등등 여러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저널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투고할 데가 넘쳐나고 <laughs> 저널에서는 투고할 논문들을 찾기를 오히려 어려워하는 것들도 어려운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제학술지로는 여러 지들이 있는데 어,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제이알에스, Journal of Research in Science Teaching, 그 다음에 아이제이에스이, International Journal of Science Education. 요거는 주로 미국 쪽을 중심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유럽 쪽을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호주에 같은 경우에는 어, Research in Science Education이라고 해서 라이즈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많이 보는 것들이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논문집을 보고 우리가 평가를 하지는 않지만 이런 대표적인 논문들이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고요. 그럼 어떻게 찾, 찾느냐? 찾는 거는 이제 검색하는 방법으로서 여러분들이 주로 찾게 될 텐데, 어, 이제 키워드 검색을 하, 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논문을 찾을 때는 다른 거 검색할 때와 사실 동일합니다. 처음에는 좀 넓은, 폭넓은 주제, 예를 들어서 탐구다. 그럼 inquiry 주제를 가지고 넣으면은 굉장히 많은 논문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점점 점점 좁혀나가면서 논문들을 찾아보고 반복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는 거죠. 그 중에서 또 보다 보면은 굉장히 좋은 논문이 하나가 발견이 되면 이제 그 속에서 또 찾아나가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을 때 옛날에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보통 요 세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이 대부분 웬만한 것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도서관 홈페이지에서는 이 사실은 이 저널 같은 경우들은요, 그 대부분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우선 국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난주에 얘기했던 케이씨아이에 다 있어요. 왜냐면은 등재지, 등재 후보지들은 다 여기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다 여기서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제학술지는 돈을 내야 돼요.
근데 돈을 내는데 한 편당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도서관에서는 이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모두 그 학교 사용자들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서 웬만한 것들은 볼 수 있는데 못 보는 것들도 있어서 어, 뭐 예를 들어 서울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많이 검, 그 볼 수 있기도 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좀 이따 볼게요. 리스케이아이라는 한국학술정보에서 하는 것에서 검색이 가능한데 음, 뭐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지만 여기서 보면은 그 검색을 좀 이따 보겠지만 저널도 가능하고 학위 논문도 가능합니다. 학위 논문 바로 다운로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구글 스칼라를 통해서 보면은 직접 원문도 볼 수도 있고 또 여기서 리서치게이트라든지 뭐 이런 요즘에 그 이 연구 정보들을 공유하는 그런, 그런 곳에서 논문들을 올려놓고 그러기도 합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시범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이 돼 있네요. 통합자료에서 <coughs> inquiry를 검색을 했더니 우와, 학술 논문이 거의 몇 개예요? 지금 팔만, 팔십만 개인가요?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사실 이거 가지고 어, 뭐 좋은 건 찾기가 사실 굉장히 어렵, 어렵겠죠. 그러면은 탐구를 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 그래서 in 한글 먼저 찾아볼까요? 여러분들이 탐구 어려움 어, 검색을 해보면 백육십이 편들이 있네요. 오잉. 자, 그러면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어, 탐구라는 제목으로 들어가서 또 우리가 보는 게 좀 없기도 하네요. 그럼 이렇게 보면은 아, 너무 많아. 그럼 더 줄일 수도 있겠죠. 어, 여기 제가 쓴 논문도 있네요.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잠시만요. 얘는 어디서 여기 보면 풀 텍스트 누르면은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이 논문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검색을 해서 원문을 찾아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탐구를 또 영어로도 볼까요? Inquiry Inquiry difficulty로 검색을 했더니 어, 천사백이십팔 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어, 원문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은 찾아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초록이 있기 때문에 영어로도 그 검색해도 한글 논문도 나오기도 그러기도 합니다. 자, 뭐 어쨌든 이런 이런 식으로 검색이 가능하고요. 다음에 그 리스케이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학술 연구정보 서비스에 들어가서 여기서 검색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탐구 어려움이라고 한다고 했죠. 검색을 하면은 여기처럼 여러 종류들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학위 논문 같은 경우 여기 있어요. 그럼 학위 논문 뭐 서울대학교 여기 있네요. 네, 박사. 그러면 들어가면은 여기서 원문을 다운로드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이패드에서 다 다룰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뭐 피씨에서 보면은 잘 보이, 보입니다. 예. 이렇게 검색할 수도 있고요. 예, 국내 학술 논문 같은 경우도 검색은 잘 되는데 이렇게 검색해서 눌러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할까요? 눌러 보면은 여기에 원문들이 안 나와요. 원문 보기 누르면 아, 지금은 나오네요. 여기 보면은 F하고 W가 되어 있는데 F는 free, 케이씨아이에서 프리로 다운받을 수 있다는 거고 W는 돈 내고 받아라. 왜냐면 저널은 그 이 저널을 만드는 곳에서 유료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서 쓸 수가 있, 습니다. 자, 그래서 검색해 가지고 논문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남은 시간 동안에 뭘 하냐면은 제가 이제 활동이라고 되어, 되어 있잖아요. 과제라기보다는 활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강의 시간이 세 시간이니까 그 세 시간 동안에 두 시간 연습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관심 있는 주제를 정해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학술 논문을 쓴다 그러면은 그 학술 논문과 관련된 주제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어쨌든 그 주제 정해서 최근 십 년 이내에 주제와 관련된 가장 유사하게 또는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된 논문을 열 편을 찾아봅니다. 그러니까 그냥 대충 찾고 아, 열 개 나오면 끝났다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계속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이건 며칠 해야 되는 일, 일인데 일단 요번에는 두 시간만 한다. 무조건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땡 하면은 그때까지 찾은 것 중에서 가장 유사한 거 열 개를 찾는다 라고 해서 제목과 초록을 읽어보면서 아, 요건 좀 관련성이 깊은 것 같아. 아, 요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이건 좀 너무 넓은 것 같아. 어떤 경우에는 넓게 했는데 또 찾기 쉬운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좁게 했더니 원하는 논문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여기서 마치고 우리는 다음 주에 강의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